안녕하세요. 여기 이쪽에 위에서부터 여기까지 쭉 작성해서 다시 저한테 주시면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접수해드릴게요. 잠시만 앉아 계세요.
차가우실 수 있으세요? 최대한 코로 좀 쉬어주시고요. 입술이랑 혀가 다 힘 푸실게요. 고개 아래로 살짝 숙이고 계실게요.
아.
저희 위에 다시 붙어야 되는데 괜찮으실까요? 저희 끝에 쪽이 좀 잘 나와야 되는 거라서 손 한 번만 다시 뜰게요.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구십 도 돌아서 옆에 이쪽 하얀색 벽 보고 한번 앉아주시고. 여러 장 찍으실 건데 어, 귀걸이 빼주실 수 있나요?
네.
쪽 뒤쪽으로 오셔서 저랑 마주보고 서주시고요. 아래쪽에 여기 하얀색 손잡이 잡아주시고 촬영하겠습니다. 눈 감고 움직이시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우리 H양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오늘 왜 저를 찾아왔나요? 아, 그러면 부분 교정을 어디를 했어요? 윗니 여섯 개. 왜요?
그러면 위에 앞니 여섯 개를 했다고 하면 보통 일반적으로 송곳니에서 송곳니를 하는 건데, 그럼 앞니가 조금 뭐 이렇게 좀 울퉁불퉁했나요? 아, 환자 입장에서는 좀 기간도 낭비고 비용도 어떻게 보면 이중 부담이 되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하고 싶은 거예요? 맞아요. 어, 그럼 우리 사진을 한번 같이 보면서 얘기를 해볼까요? 이게 위에 사진을 찍은 건데 제가 보면은 물론 예전보다 많이 가지런해졌을 거로 보여지는데 약간 스마일 라인이 안 이쁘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고, 스마일 라인은 이거죠, 이거. 이 라인이 이렇게 약간 뻗쳐 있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그래요. 그리고 이렇게 앞 정면에서 봤을 때 약간 앞니가 오른쪽으로 좀 틀어져 있거든요. 그 제가 그냥 입술 모양만 보더라도 웃을 때 좀 잇몸 보일 것 같아요. 분명 노출돼. 백 퍼센트야. 왜 그러냐면 입술이 두툼해. 이봐 이봐 보인다니까. 이게 보면 이게 이제 위에 치아인데 위에 치아가 아랫입술을 이렇게, 이렇게 내려와 있어. 아랫입술까지. 이렇게 웃을 때 소셜 스마일이 있어. 이렇게 웃는 거. 그럼 잇몸 안 보이고 되게 이뻐요. 그런데 자기 집에서 혼자서 뭐 티비를 보고 웃는다든지 친구랑 전화를 하다가 깔깔대고 혼자서 웃을 때 자기만의 프라이빗 스마일이 나오거든. 이럴 때 그냥 잇몸이 그냥 쫙 만개되는 거죠. 근데 이제 부분 교정으로는 그런 부분들이 해결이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송곳니부터 송곳니까지 하니까 분명히 공간이 한정돼 있거든요. 개수도 한정돼 있고, 그럼 치료는 한계적일 수밖에 없죠. 부담? 절대 없어요. 현재, 그러니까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H양은 절대 없어요. 왜냐하면 현재 너무 건강해요. 그래도 부분 교정의 건강도 면이 잘 지켜졌던 것 같아요. 무리해서 했던 얘기가 아닌 거죠. 어, 그럼 지금 유지장치 못 써요?
그냥 그
뺐다 꼈다 하는 거? 어, 그러니까 그런 걸 이제 과개교합이라고 하는데, 뭐 전체 교정을 통해서는 당연히 과개교합이 개선이 되는데 부분 교정을 통해서는 그것까지 하긴 힘들어요. 부분 교정은 목표가 딱 하나예요. 가지런하게. 스마일 라인이고 뭐고 무시, 그냥 가지런하게. 혹시 그러면 부분 교정을 어떤 수단으로 했어요? 붙이는 장치를 했는지 아니면 뺐다 꼈다 하는 장치를 했는지. 뺐다 꼈다 하는 거?
아니요.
브라켓이 투명한 거? 뭐 별로 어렵진 않았겠어요. 그냥 붙이고 살면 됐으니까. 몇 개월 걸렸죠?
부분 교정은 보통 육 개월을 넘기면 환자들이 되게 힘들어하고 지루해요. 그래서 이 육 개월 이내로 마무리해주는 것이 사명감처럼 기간을 지켜야 되는 것이 있어요. 혹시 어금니 교합이 좀 부분 교정하는 동안에 씹히는 게 달라진다? 이런 느낌은 못 받았나요? 교합 상태를 보니까 어금니 쪽이 여기가 이쪽이 바깥으로 많이 뻗쳐 있거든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요게 이제 이렇게 만나요? 이렇게 만나거든요. 왼쪽에 맨 뒤에 어금니가 바깥으로 삐쳐 있으면 보통 아래쪽에 왼쪽 어금니 맨 뒤에 거 서로 만나는 대합치라고 하는데, 이 대합치는 안쪽으로 이렇게 말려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럼 이제 여기에서 교합이 약간 어긋나는 현상들이 생길 수도 있어요. 평소 때. 실제로 우리 H양은 정말 너무나 착한 환자예요. 정말 너무나 착한 환자라서 어금니 교합 변화를 못 느끼거든요. 보통 이제 뭐 센서티브하지 않은 환자들이나 나의 어떤 신체적 변화에 그냥 무던한 환자들은 이런 걸 못 느끼는데, 굉장히 예민한 환자들이 있어요. 그런 환자들은 앞니를 부분 교정하더라도 실제적으로 치아들은 치주인대라는 것들로 잇몸뼈 안에서 이 끝에서부터 끝까지 다 이렇게 쫙 열네 개가 연결돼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걸로 예민하신 분들은 실질적으로 전체 교정을 하셔야지, 부분 교정을 하시게 되면 교합 변화로 매우 매우 힘들어요. 그런데 마침 우리 H양은 그걸 못 느꼈다니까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그때 기억이 좋았나 봐. 교정을 또 하려고 생각하는 거 보니까. 아, 엄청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두 번째 교정을 할 때 만류하는 경우도 있어요. 잇몸뼈나 치아 뿌리가 상태가 별로 좋지 않을 때는 두 번째 교정을 만류하기도 하고, 아니 이런 상태인데 왜 굳이 부분 교정을 했나요? 라고 <laughs> 되물을 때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꽤 많아요, 그런 분들이. 네, 조금이나마요. <laughs> 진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앞니 배열은 해야 되는데 어느 정도는 되어 있잖아요. 당연히 도움이 되죠. 그러면 그런 걱정은 이제부터 안 해도 되니 그 걱정을 접어두고, 일단 또 이게 사 년이 지났다면서요. 네. 사 년 동안 우리는 신체적으로 약간의 이제 노화 쪽으로 가깝게 <laughs> 가고 있어서 과거에 그 편했던 기억만 생각하면 전체 교정이 또 힘들어요. 음, 전체 교정을 결정을 할 때는 뭔가 치료 목표가 명확해야 되고, 상담받고 결정받은 후에 그 다음에 치료를 하는 게 재교정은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우리 H양은 비발치 케이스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환자를 딱 봤을 때 borderline 케이스라 그래서 발치를 해야 되나? 비발치를 해야 되나? 이제 이렇게 약간 처음에 보고도 헷갈리는 환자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H양은 헷갈리는 경우는 아니에요. 딱 보자마자 제 경험적으로 에이, 비발치네, 그렇게 나오는 사람이에요. 정밀검사라는 걸 당연히 하긴 해요. 그런데 이제 정밀검사를 통해서는 환자들이 이렇게 그냥 처음에 딱 봤을 때 이렇게 직감적으로 이렇게 최종적인 치료 계획을 세우진 않거든요. 근데 직감적으로 비발치입니다. 음. 엄청 좋아하죠. <laughs> 최소 두 개요. 엄청 적게 심죠, 생각보다. 네 개요. 네. 네. 진짜 최소 두 개에서 최대 네 개 안에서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 년 안으로는 다 끝낼 것 같아요. 정말 같이 열심히 노력하면 일 년 반에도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뗄 수 있죠. 그런데 저는 그런 이제 아주 중요, 사실 결혼은 굉장히 중요한 인생의 이벤트잖아요. 한 번만 허락해요. 한 번만. 어떤 분은 웨딩 촬영 때 뗀다고 하고, 결혼식 때 뗀다고 하고, 돌잔치 때 뗀다고 하고 막 그러시거든요. 그냥 딱 한 번만 떼시라고 해요. 왜 그러냐면 치료 기간이 매우 길어지고 그거를 다시 뗐다가 다시 다 붙이면 약간의 데미지가 있어요. 구강 안에, 잇몸이나 치아에. 그냥 한 번만 하자고 해요. 정말 중요한 거. 아니 근데 왜 거기 부분 교정 했었던 병원에 안 가고 저를 찾아왔어요? 거기 멀어요? 아, 우리 병원은 가깝나요? 아, 그래요? 그래서 유튜브에 봤었던 이미지랑 같나요? <laughs> 유튜브에 제 파워가 다 안 담겼나 봐요. 오늘부터 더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H양을 만나서 반가웠어요. 제가 꼭 치료해줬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